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글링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를 해볼 제품은 사실 굉장히 유명한 제품입니다. 닌텐도 스위치입니다. 근데 이걸 굳이 이 시국에 찍어 올리는 이유는 뭐냐? 네, 제가 오늘 이거를 하루만 돌아다니고 바로 구했기 때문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본체를. 네. 이게 요즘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자가격리를 이제 하고 계시죠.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의문의 떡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어떤 게임기 같은 닌텐도 스위치나 뭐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엑스박스 같은 게임기가 떡상을 합니다. 왜냐면 자가격리를 하는 중에 뭐 할 게 없거든, 집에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컴퓨터 말고 게임기 쪽으로 이제 눈을 돌린 듯 했어요. 그래서 네, 닌텐도 스위치가 의문의 떡상을 맞이를 하면서 또 모여봐요 동물의 숲, 저는 아직 해보지 못했는데 그게 또 같이 떡상을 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게 됐어요. 그래서 굉장히 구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발품을 파는데 거의 한 세네 개 이제 예, 가고로 이제 돌아다녔는데 굉장히 운이 좋게 그 뭐야 잠실 홈플러스에서, 저는 제가 있다고 생각도 못했어요. 있을, 이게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거기서 이걸 발견을 했습니다. 사실 발견을 한 게 아니에요. 거기도 품절이라고 이게 돼 있는데 홈플러스 그 게임 매장 가서 보니까 닌텐도 스위치가 품절이래요. 근데 이 기계 본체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직원에게 어, 문의를 해달라 라고 이게 적혀 있길래 설마 하고 혹시 닌텐도 스위치 본체가 있나요? 하니까 네, 한두 개 정도 있을 거예요 라고 저 직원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안내를 받아서 이거를 사왔습니다. 사실 이거를 그 정가로 사는 게 사실 예전에는 조금 호구짓이었어요. 왜냐면은 남부터미널, 서울 남부터미널 쪽에 네, 국전 구 층에 한우리라고 이런 어떤 게임, 게임 뭐 패키지 이런 것들 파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사면 이게 이십만 원대에 살 수도 있거든요. 이게 원래 정가가 삼십육만 원인데 신품이 거기서 사면 이십만 원대로 이제 살 수가 있었어요. 대란이 일어나기 전에는. 근데 네, 대란이 일어난 후에는 거기서도 단 하나도 없었어요. 중고가 하나 딱 팔긴 했는데 삼십오만 원에 일본 제품을 팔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안 좋은 게 에이에스도 안 되고 콘센트 그 케이블이 백십 볼트짜리다 보니까 이제 돼지코도 같이 사야 되고 굉장히 여러모로 불편했죠. 뭐 언어 문제는 사실 상관이 없답니다. 한국어로 되긴 된다는데 그런 어떤 문제점, 그리고 좀 중고니까 찝찝하잖아요. 만 원 차이밖에 안 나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걸 발견을 했지만 사진 않았습니다. 좀 찝찝하니까. 근데 중고나라 뒤져보니까 사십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까지 팔고 있더라고요, 중고가를. 네, 그래서 야, 진짜 대란은 대란인가 보다 하고, 네, 조금, 조금만 돌아다니다가 네, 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홈플러스입니다. 홈플러스. 전화로 문의하지 마시고 직접 찾아가세요. 전화로 하시면은 대부분의 직원은 응대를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전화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직원분들도 네, 직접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그리고 문의를 주시는 분에 한해서만 이거를 창고 깊숙이 보관하고 있다가 이제 꺼내주더라고요. 이거를 삼십육만 원에 닌텐도 스위치를 사왔습니다. 그리고 구형, 신형 이렇게 있다는데 이거는 신형입니다. 신형 어떻게 보면 알 수 있냐면은 네, 이 박스 패키징이 배, 배경이 빨간색이면은 그게 신형입니다. 신형과 구형의 차이는 제가 알아본 바로는 네, 배터리 지속시간 개선, 프레임이 개선됐다는 얘기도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배터리 개선이 가장 크고요. 칩셋이 개선됐기 때문에 배터리가 개선이 된 겁니다. 네, 기타 뭐 화면 크기라든지 뭐 그립감이라든지 이런 거에 변화는 없기 때문에 굳이 구형을 쓰시던 분들은 신품으로, 신형으로 넘어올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네, 아무튼 제가 뭐 피씨충이었어요. 사실 그 피씨충이 아니라 저는 피씨 게임만 좋아하는 피씨충이었는데 친구의 권유로, 친구가 닌텐도를 이제 뭐 사준다 그래가지고 친구의 권유로 이거를 네, 사실 선물을 받은 거죠. 친구가 친구랑 같이 돌아다녔습니다. 친구가 이거를 고맙게도 선물을 해줘서 네, 잘 이제 플레이를 할 생각입니다. 네, 플레이스테이션은 아직까지는 생각은 없지만 네, 기회가 된다면 플레이스테이션도 한번 플레이를 해보고 싶네요. 네, 자, 어쨌든 제 닌텐도 입문기이자 어떻게 이게 사게 됐는지 굉장히 험난한 거-, 여정이었습니다. 이거를 이제 얻게 된 데는 네. 롯데마트에 갔, 가봤더니 뭐 품절이다, 뭐 언제 입고될지 뭐 예정도 없다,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부정적인 뉴스만 듣다가 그냥 생각 없이 홈플러스 들어가서 봤는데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전화로 절대 물어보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뭐 카페 같은데 뭐 어디서 뭐 구했다, 어디서 구했다 이런 것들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다 돌아다니세요. 대형마트, 그냥 대형마트에 이런 게임기 파는 곳이 있으면은 그냥 전부 돌아다니세요. 저는 잠실에서, 잠실 홈플러스에서 구한 만큼 사람이 아무리 많은 곳이어도 예, 혹시나 하고 사람들이 안 물어본단 말이에요. 혹시나 하고. 여러분들도 발품을 파실 때 정말 너무 인터넷 의존하지 마시고 전화 의존하지 마시고 직접 이제 돌아다니면서 발품 파시다 보면은 분명히 싸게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고 이제 뭐 되팔렘 짓은 하지 마시고요. 굉장히 안 좋은 짓입니다. 네, 어쨌든 여기까지 리뷰 해봤습니다. 얘는 영롱하죠? 네, 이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동물의 숲은 없어요. 동물의 숲은 그 홈플러스에서도 없다고 하고 다른 데서도 전부 없었습니다. 이것, 이것보다 동물의 숲을 구하기가 더 어려울 거예요. 네, 아마. 네, 어쨌든 이 닌텐도 본체 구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렇게 유용한 정보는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노력하면 복이 온다 정도로 네, 이 영상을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